그건 너. 모두들 잠들은 고요한 이 밤에 어이에 나홀로 잠 못 이루나. 넘기는 책 속에 수많은 글들이 어이에 한자도 보이질 않나. 어제는 비가 오는 종로 거리를 우산도 안 받고 혼자 걸었네. 우연히 마주친 동창생 녀석이 너 미쳤니? 하면서 껄껄 웃더군. 전화를 걸려고 동전 바꿨네. 종일토록 번호판과 씨름했었네. 그러다가 당신이 받으면 끊었네. 웬일인지 바보처럼 울고 말았네. 그건 너, 바로 너. 그건 너, 너 때문이야.